자, 오늘 이 사주, 제가 쓴 거 이제 3권, 예? 정통사주라고 해서 3권 시작하는데요. 이 3권의 내용이 격국하고 뭐요?
용신,
용신이에요. 그 다음에 사주에서 제일 필요한 뭐죠?
대운,
대운. 이 세 개를 중점적으로 푸는 것이 이제 3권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부 이쪽 명리학 사주 공부하는 사람 중에 격국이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도 많아요.
있어요.
많아요. 뭐 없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공부할 때는 격국을 알고 나서 없다고 하는 건 이해가 가. 근데 알지조차를 못하고 없다고 하면 안 돼요. 일단 격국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격국의 뜻이 뭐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그 땅이 이렇게 있잖아요. 땅이. 그러면 우리 토개공, 토지개발공사 같은 데 가면 여기는 학교부지, 여긴 종교부지, 여기는 상가부지, 여긴 근린시설, 여긴 주거시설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어요.
있잖아요. 왜 부동산 배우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땅을 갈랐어요, 안 갈랐어요?
갈랐어요.
이렇게 갈라놓듯이 사람을 어떤 틀, 너는 이런 틀에 태어났다고 갈르는 게 뭐야? 격국이야. 그게 격이 뭐냐면 한자로 어떻게 써요? 격.
나무 목에
자, 이거지요, 격.
나무 목에
자, 그럼 여기다 인자를 붙이면 인격이야.
인격,
사람도 뭐가 있다?
인격,
인격이 있잖아요.
인격이 있다.
그래서 인격 또는 뭐요?
인품,
인품이 있잖아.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아, 품격.
품격.
그렇게 되잖아요.
예.
그럼 사주도 뭐가 있다?
품격이.
품격이 있다. 그 품격을 갈라서 보는 게 뭐예요? 격국이에요. 무슨 격국이냐? 그 대신 이런 건 있죠. 사람을 인격이나 품격이 좋은 사람도 운이 나쁘면
격이 떨어져.
성공해요? 못해요?
성공 못하죠.
못하죠.
아이, 성공, 이런 거지. 야, 저 사람은 품격과 인격은 좋은데 때를 못 만났어.
음, 해줘.
그렇게 얘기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또 어떤 상담하는 오는 여자들이 그래. 우리 남편이 엄청 노력해. 우리 남편 진짜 품격이 좋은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고 때를 못 만났다.
많은데, 못 만나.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건 운이에요. 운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는 엄청 열심히 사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라고 칭찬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칭찬하는 사람이 있어. 와보면. 그런데 그 사람이 뭐가 없다?
운이
운이 없다는 얘기야.
운이 없다.
자기가 보면 한참 모자라는 게 운이 있어갖고 뭐야. 승승장구하는 거 보면 열불 터지지.
맞아.
근데 그게 뭐냐. 품격이 있다고 해서 다 높은 지위로 올라가는 건. 그러니까 품격은 뭐 보는 거다?
아니다.
격국이 품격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주가 깨끗하다, 품격이 높다 하는 건 격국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런데 운이 만나면 어때요? 운을 만나면 품격 높은 사람이 쫙 올라가겠죠.
네.
그렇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람이 잘한 사람, 또 품격이 낮은 사람, 이런 사람도 운을 만나면 잘 가잖아요. 세상사가 다 그런 거야. 근데 잘나고 열심히 살고 품격도 높고 집안도 좋고 모든 게 좋아도 운이 만나면, 운을 못 만나면 불운하잖아요. 불운. 그렇잖아요. 불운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봐요. 서울대 법대를 나왔다. 또는 어디를 나왔다. 잘 나간다. 가문도 좋고 학벌도 좋다. 그럼 품격이 좋은 거예요. 그 대신 운이 나쁘면 놀잖아요.
없으지.
그러니까 그 대신 이런 건 있어. 품격이 높은 사람은 운이 나가면 품격 낮은 사람보다, 아니 운을 만나면 품격이 낮은 사람보다 뭐야?
더
쫙 나갈 거 아니에요. 나가는 게 다르잖아. 나가는 게. 그럼 여러분이 이런 거 보세요. 영웅 호걸이나 잘난 사람도 운을 못 만나면 뭐가 돼요? 나가요, 못 나가요?
못 나가요.
그러면 여러분 영웅 호걸인데 불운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아서 만든 책이 뭐야?
아, 25.
수지잖아. 양상박 108 응? 하는 식으로 못 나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러니까는 못 나가는데 기계나 이런 건 좋은 사람인데 안 나가는 게 수호지가 됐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것처럼 품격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품격. 그러면 여러분이 삼국지에 조조도 있고 유비도 있고 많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삼국지에서 쓰기는 품격은 유비가 높아, 조자보다.
음.
근데 때는 누가 만났어?
조조가 많아요.
조조가 만난 거지. 이해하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렇기 때문에 격국도 필요한 겁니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격국이 무조건 필요 없다고 하면 안 돼요. 그 사람 격국을 알고 뭐요?
눈을 봐요.
알고 오늘 보고 그 사람 품격이 어딘가 이걸 봐야지. 무조건 격국은 필요 없다 이렇게. 왜 그냐? 왜 필요 없냐면 통변할 때 잘 안 쓰니까 필요 없다고 하지만 분명히 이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격국은 여러분 아주 중요시 여기진 않는다고 해도 격국은 일단 배우고 가고요. 그 다음에 용신은 뭐냐면 내가 목표가 여기 있어. 여기가 목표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목표를 쪽을 뭐예요?
향해 가는 거예요.
가는데 여러분이 쉽게 얘기하면 내가 미국을 갔다. 미국을 갔는데 여기 한국이야. 미국을 가는데 그냥 가면은 어떻게 할까? 말도 안 통하고 어디서 잠잘지도 모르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미국 가서 노숙자지.
그렇죠.
어? 그 미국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가이드가 필요하잖아. 안내자가 필요하죠. 나를 뭐요?
이끌어요.
인도해가는 사람이 필요하잖아. 그게 용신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 평생을 뭐하는 사람?
가이드.
가이드가 용신이요. 요새 말로 얘기하면 내 평생 멘토가 뭐야? 용신이야. 요새 말로 얘기하면. 예? 멘토가. 그러니까 사주를 배운 사람이 뭐 용신 용신 맨날 용신 찾는 이유가 뭐냐면, 가이드가 만약 이런 게 운이 나쁠 때는 운이 나쁘다 그러면 가이드가 해치거리 하는 거야. 얘를 데리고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리로 갔다? 어 아닌게 배 그러고 이리로 갔다? 어 아닌가 봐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무슨 얘기인지. 그럼 이리로 가려면 세월만 고생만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불운하다는 거는 가이드가 가이드 역할을 못하고 지금 술 처먹고 딴짓거리 하는 거야.
못하는
아니면 여자 만나서 뭐야 해짓거리를 하든지. 그러니까 이 용신운이라는 것이 그거예요. 용신. 그러니까 일단 내 사주에 어떤 놈이 가이드 역할을 하느냐를 뽑고 그 운이, 대운이 가이드 역할을 하는 사람을 도와주느냐, 가이드 역할을 하는 놈을 뭐야?
하는
헷갈리게 하느냐, 가이드 역할을 하는 놈을 쳐내느냐. 그럼 가이드가 없는 거 아니야, 쳐내면. 그럼 나는 저기 갈 줄을 모르죠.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 여기 가기 전에 설사 여기 왔다고 해도 정착할 수가 없잖아요.
없죠.
그러니까 용신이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운. 대운은 쉽게 얘기하면 흐름이야, 흐름. 흐름인데 흐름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대운이 있고 뭐가 있어요. 한글로 써야 돼.
세운,
연운. 예? 그 다음 뭐 있어요?
세운, 월은,
월운. 이렇게 봐요. 대운, 연운, 월운.
연운, 월은, 네,
그 다음 일운 있죠. 그 다음에 뭐 굳이 따지면 시운도 있겠지.
음,
뭐 근데 시운까지는 뭐 어렵죠. 그러니까 대운은 몇 년? 10년. 그래서 10년이면 강산도 배운다.
10년,
그래서 나온 거고. 연운은 그 1년을 주관한 운이야. 그러면 실질적으로 주관하는 사람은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수점 보는 이유가 뭐냐? 그 1년은 누가 주관해?
대운,
아이, 연운이 주관하지, 연운.
아, 연운, 음,
대운은 전체를 포괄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대운은 내 전체의 환경이라고 보시면 돼. 무슨 환경?
전체 환경,
아, 여러분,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라고 그러지?
외부,
환경을 몇 년간?
10년,
10년간 지배하고 있는 게 대운이에요. 그럼 연운은 1년만 주관하고 있어. 그럼 환경이 이만한 환경에서 그 1년은 얘가 좌지우지하는 거야. 근데 이런 환경인가 하고 이런 환경이니까 쉽게 얘기하면 10년짜리 환경 안에 1년이잖아. 그러니까 대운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발전하는 도중인데, 발전하는 도중이야. 몇 년짜리는?
10년, 10년짜리,
10년짜리는. 발전하는 도중에 운인데 요 1년, 1년만큼은 좀 안 좋아. 그러면 발전하다가 조금 뭐요?
내려가죠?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 발전한 거야.
올라간 거죠.
그게 대운이에요. 응? 그 다음에 그 발전하다가 다시 또 뭐야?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또 1, 2년은 또 이러면서 발전하지.
네.
여러분 사람이 성공할 때 여기서부터 운이 좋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아니요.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 이렇게 발전하는 겁니다. 한 2, 3년 좋았다, 1, 2년 내려가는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높아 안 높아?
높죠.
그러면 이게 우리가 추세선이라고 그래요. 추세선을 그을 때 어때요? 발전하는 추세로 가 안 가?
가죠.
이게 대운이에요. 그러니까 연운은 1년짜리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올라갔다 10년짜리 대운에서도 1, 2년은 좀 힘들었다 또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다 어느 해는 10년짜리 운도 좋고 1년짜리 운도 좋을 때가 있어 없어?
있죠.
그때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아시겠죠? 요런 운이 이제 이런 거야. KBS, MBC, SBS 다 돌려도 김연아만 나와. 그냥 2년 3년 동안. 그러면 대운하고 1년짜리가 뭐야?
맞네요.
따따블로 좋아지는 거야. 이때는 걔만 나와. 왜 한동안은 장나라 하면 장나라 장나라 장나라만 나왔잖아요.
네.
그런 거는 평생에 뭐예요? 한 번밖에 안 옵니다. 어느 누구나 한 번 그냥 2, 3년 뭐예요? 쫙 올라가는 건 한 번밖에 안 해요. 그게 운이에요. 그때는 아, 대운하고 세운이 뭐예요? 맞물려서 아주 가이드를 양쪽에서 뭐예요? 안고 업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잘 가겠어. 용신을 막 안고 업고 가니까. 그럴 때는 따따블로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 따따블로 좋은 3년, 2년 때 뭐예요? 평생을 벌 걸 벌어놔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따따블로 좋은 운에 뭐예요? 다 딴짓거리해. <laughs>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겠어요? 그 맨날 그렇게 벌 줄을 알아.
네.
그래서 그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때는 이게 뭐 황홀하다고 그럴까? 막 취해 있는 거야. 맨날 그럴 줄 알고. 근데 그거 지나고 나면요, 운이라는 것도 그래. 한 번 올라가면 반드시 뭐예요? 떨어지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래서 이 대운세운을 잘 봐갖고 좋은 점은 뭐냐면 내가 언제 피크다는 걸 알아야 돼. 그때 뭐 하셔야 돼? 딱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피크가 언제인지를 몰라요. 그때가 피크인데. 그러면 사주 공부를 하면 대운을 다 공부할 거 아니에요. 대운을 쫙 적고 이 대운에 딸린 연운을 쫙 적어. 그럼 내가 언제 피크다는 걸 동글뱅이 두 개 쳐놔. 아니 해야 돼 이걸. 해다가 내가 언제는 나쁘다 언제는 죽을 운이다 그러면 이렇게 뭐 X표로 두 개 치든지 이렇게. 그러면 이걸 내가 인생 설계를 내가 할 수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게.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걸 자기 나름대로 뭐예요? 짜셔야 돼. 짜다가 보면 매년 계획을 수정해야 돼, 안 수정해야 돼? 짜다 봤더니 사주가 이건 내가 잘못 풀었구나 하면 또 수정, 수정, 수정.
좀
계속 그렇게 해요. 그리고 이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은 일기를 쓰세요. 오늘서부터. 여기 왜 두 분도 그렇고 일기를, 사주 일기를 쓰세요. 몇 년, 몇 월, 며칠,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 특별한 일, 나쁜 일, 좋은 일, 무슨 꿈, 이걸 매일 일기를 쓰는 거야. 써놓으면 뭐요? 풀을 때 좋을까, 안 풀을 때 좋을까? 아, 이대운 2년에 요번 달엔 뭔 일이 생겼다는 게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용한 사람들 가보면 당신 몇 월 달에 집 사고 몇 월 달에 뭐 하고 그거 나와야 안 나와요?
나와요.
그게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터득한 거야. 뭘 써서? 사주 일기를 써갖고. 내 거를 터득해야 남의 거를 봐주지. 내 것도 모르는 사람이 남의 거를 못 봐주잖아요. 그 일기 왜 씁니까? 사주 일기 말고 왜 우리 일상에서 일기 왜 써요? 아, 나쁜 점을 고치고 좋은 점을 가려고 일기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사주 일기도 쓰면 어느 날 사주가 뭐야? 보이는 거야. <laughs> 보인다니까요. 그런 노력도 안 하면, 그러니까 뭐 대운이 뭐고 세운이 뭔데 몇 월 며칠 몇 시에 며칠 날 이런 일이 있었다면 대운 세운 월까지 짬뽕으로 이렇게 세 개를 봐야 안 봐요? 그 일까지 보면 딱 맞아요. 내가 이거 몇 번 해봤는데 딱 맞아요. 딱 그 대신 이런 건 있어. 옛말에 이런 거 딱 맞아요. 물 들어올 때 뭐 해라? 아, 배질해라. 그런 얘기 몰라요? 물이 들어왔는데 물이 들어온지 나간지도 몰라. 물이 들어오면 뭐 해야 돼요? 아, 배질을 해. 배가 뭐요? 쑥쑥 가지. 물이 빠졌는데 배질을 하면
안 되죠.
아, 지쳐갖고 퍼 쓰러지지. 물 들어온지를 모르고 사는 사람이 99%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장관, 뭐 차관, 뭐 하라고 저 청와대에서 오잖아요. 내가 운이 나쁠 때다 하면 장관, 차관 하라고 해도 뭐 해야 돼요? 고사해야지. 그걸 고사 안 하고 멋 모르고 그냥 장관 탁 갔다 하면 7일 장관, 3일 장관, 청문회에서 개똥 창피당하고 잘리는 장관이 그래서 나오는 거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걸 자기가 자기 운을 알면 뭐 해야 돼요? 고사해야죠. 고사해갖고 자기가 좋은 운까지 뭐 하셔야 돼? 기다립니다. 그러면 고사한 사람은 분명히 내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요. 반드시 찾게 돼 있습니다.